디모데 후서 삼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성경은 어려서, 어, 또 너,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말씀은 그 이, 말씀을 읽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의 삶을, 우리 영혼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말씀을 많이 읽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성경을 통독하려고 할 때 우리에게 드는 갈등이 있습니다. 아, 구약부터 읽을까? 신약부터 읽을까? 그러시지 않으세요? 구약부터 읽으면 창세기부터 읽어야 되는데 창세기는 괜찮으시죠? 어렵지 않으니까. 근데 출애굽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이제 성막 만들 때 조금 힘들긴 한데, 근데 레위기에 가면 우린 큰 시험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 년 동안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는 거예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그래서 그 다음에는 신약 성경부터 읽으면 마태복음, 어, 그래 괜찮은 것 같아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까지는 가는데 사도행전을 가면서 또 하, 이게 사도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가는데 어딘지 이게 뭔 소린지 헷갈리면서 교회를 세우기가 또 어려워지는 거예요. 마태복음 일 장도 읽으면 우리를 당황하게 하죠. 낳고 낳고 낳고. 이어지는 오늘 우리 김용희 장로님께 잘 읽어주셨는데 이 족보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허투루 기록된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와 섭리로 기록되어서 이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에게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의 이 발자국을 발견하게 됩니다. 동물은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죽고 난 후에도 은혜의 발자국을 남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은혜의 발자국을 잘 따라가는 것이 우리에게 빛이 되고 길이 되는 것이에요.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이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은혜의 발자국을 발견하고 그 길을 믿음으로 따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 복음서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을 처음 받은 저자, 수신자는 유대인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 이 첫머리에 족보가 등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예요. 그럼 이 족보가 주는 의미가 무엇이냐? 우선 저는 족보의 특징을 세 가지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족보는 무명의 사람들에 의해서 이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족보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아, 잘 아는 분들이 많이 있나요?
예, 왕들은 조금 알지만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등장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까지 괜찮은데 그 이후에 성경에 별로 기록이 없는 인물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이 올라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는 유명한 성경의 인물들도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은 족보에 없어요. 만왕의 왕인 예수님께서는 무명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이 족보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족보는 무명인데도 심지어는 불완전한 사람들이었어요. 일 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런 위대한 선언 다음에 이어지는 계보는 우리가 굉장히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후손들이 좀 훌륭한 믿음의 삶을 살고 이스라엘 왕들도 좀 믿음의 왕들이 줄줄줄 이어서 내려오면 굉장히 이 족보가 은혜가 될 텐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아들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중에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죠. 유다와 다말은 시아버지와 며느리였고 다말은 심지어 이방 가나안 여인이었습니다. 라합은 여리고성의 기생이었고 보아스의 아내 룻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다윗과 우리아의 아내, 다윗은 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아서 아들을 낳는데 그 사이에서 누가 낳았냐? 솔로몬이 태어났습니다. 솔로몬은 말년에 우상숭배를 했지요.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는 자신의 아들에게 자신의 아들들을 인신제사로 바쳤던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족보에 자랑할 것이 가득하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은 사연들이 더 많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복음서 중에 첫 번째 복음서인 마태복음의 그것도 첫머리에는 첫머리에서 마태는 이 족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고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마태는 선언하고 있어요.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하나님의 역사는 연약했던 사람들, 불완전했던 사람들, 무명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족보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그래서 족보는 은혜의 역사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는 낳다라는 단어가 이어집니다. 낳고라는 단어가 삼십구 번 정도 등장하는데 이 단어는 능동태로 쓰여졌어요. 그러니까 누가 누구를 낳았다, 누가 누구를 낳았다, 누가 누구를 낳았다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에 예수님을 설명할 때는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십육 절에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았더라가 아니라 예수님이 마리아에게서 태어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일반적인 출생하신 것이 아니라 성육신 하셔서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음을 수동태로 표현하는 것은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불완전하고 무명의 사람들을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됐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족보를 통해서 저는 여러분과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은데, 첫 번째로 이 족보를 읽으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해야 하는 것이에요. 오늘 족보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간 다섯 명의 여인들을 볼 수 있는데, 유다의 며느리 다말, 가나안 기생 라합, 모압 여자 룻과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다말, 다말과 밧세바는 심지어 간음한 여인이었고 라합과 룻은 이방 여인이었어요. 라합은 가나안 여리고성에 여호수아가 보낸 정탐꾼들이 들어왔을 때 그들을 숨겨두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창문에 붉은 줄을 달아 여리고 전투에서 구원을 받았던 여인이죠. 룻은 이방 여인이었지만 그의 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다시 이 이스라엘 땅에 돌아와 돌아왔던 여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해요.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을 갖고 따랐던 사람이 룻이었습니다. 후에 보아스를 만나고 오벳을 만나고 이제 오벳이 이삭을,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게 되는 왕의 계보를 이어가게 되는 여인이 되었죠. 세 번째 다말은 이 유다의 며느리였는데 유다에게 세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이 첫째 아들의 며느리가 이제 다말이었습니다. 첫째 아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죽어요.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 이제 형님의, 형수님을 자기의 이제 아내로 맞이해서 형님의 이제 자손을 보존해야 되는 법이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이 둘째가 형수님을 아내로 맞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것이 악해서 하나님께서 둘째도 죽이세요. 그래서 만약에 셋째가 남았는데 유다 마음에 아 이게 다말이랑 자꾸 엮이니까 죽게 되니까 셋째를 다말에게 주지 않는 거예요. 셋째가 커도. 그래서 다말이 이제 앙심을 품고 이제 유다가 양털 깎으러 갔을 때에 이제 기생인 것처럼 창녀인 것처럼 속여서 관계를 맺고 마지막에 이제 쌍둥이를 낳으면서 유다의 자손이 이어지게 되는 굉장히 하, 예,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laughs> 그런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네 번째 밧세바는 본래 다윗의 장수였던 우리아의 아내였는데 후에 다윗의 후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윗과의 관계에서 솔로몬을 낳았는데 솔로몬은 지혜의 왕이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 왕이었죠. 그리스도의 계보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하고 당시로서는 파혼당의 돌에 맞아 죽고 가문의 수치가 될 수 있는 일을 마리아는 믿음으로 받아서 이제 예수님을 잉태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완벽해야 될 것 같은 이 메시아의 계보는 사실은 굉장히 불완전했다라는 거예요. 완전한 의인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히 불완전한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것이에요. 인간에게는 아무것도 기대할 것이 없는데 그 연약한 인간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메시아의 계보를 이어가셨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족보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족보에서는 네 가지 장벽이 무너지고 있어요. 유대인과 이방인, 의인과 죄인, 남자와 여자, 형과 아우의 서열입니다. 유대인, 의인, 남자, 장자, 이것은 유대인들의 전통적으로 붙들고 있는 가치입니다. 근데 이것이 예수님의 족보에서 다 깨어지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유대인 외에 이방인은 다 구원받을 수 없는 강아지처럼 여겼어요. 예수님의 족보에는 의인과 죄인의 경계가 모호할 만큼 허물이 많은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족보에는 당시에 사람의 숫자를 셀 때 세지 않았던 여인들의 이름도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그 여인들은 유대 여인뿐만 아니라 이방 여인들의 이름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도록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기대해야 됩니다. 무엇이냐? 불완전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들입니다. 내가 조금 부족하고 이천십팔 년 지난 해 믿음이 연약했을지라도 하나님은 은혜를 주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완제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되기 위해서 계속해서 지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은혜라고 부릅니다. 받을 자격이 없지만 받게 되었고, 감당할 자격이 없지만 감당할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은혜의 발자국을 남기는 삶을 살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두 가지를 도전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힘을 빼는 것이에요. 우리의 힘을 빼는 것. 이 앞에 히터를 좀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상은, 세상은 힘을 줘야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깨에도 힘을 주고 눈에도 힘을 주고 <clears throat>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힘을 빼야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에요. 세상은 어떻게 메시아가 그렇게 허무하게 죽을 수 있냐라고 혀를 찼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살게 되는 새로운 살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힘을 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족보는 세상 역사에 변변찮은 사람들로 이어져 있습니다. 유명하다면 다윗과 솔로몬 정도입니다. 예수님의 족보에 무명의 사람들이 이어지는 동안에 사실 세상에는 유명한 왕들이 등장했어요. 앗수르의 산헤립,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에스더의 남편이었던 아하수에로, 페르시아의 국부 고레스, 다리오, 이런 왕들은 역사책을 뒤져보면 그 업적이 수도 없이 많이 나올 만큼 아주 유명한 왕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는 그러한 사람들에 관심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러한 세상의 권력과 힘을 통해서 역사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세상의 보좌가 아닌 마구간에 구유에 누이셨던 것처럼 가장 낮고 연약한 모습이지만 그 힘이 빠진 곳에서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에요. 힘을 뺀다는 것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완전히 의지하는 것이에요. 어떻게 해야 힘을 빠지, 힘을 뺄 수 있냐? 완전한 평안, 완전한 안전을 느낄 때 우리는 비로소 힘을 뺄 수가 있습니다. 아이는 엄마 품에서 완전한 평안을 누리죠. 힘을 다 빼고 안기거든요. 우리가 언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느냐? 우리의 힘을 빼기 시작할 때. 그래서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우리의 힘을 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죽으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것 같았지만 예수님께서는 죽으심으로써 모든 인류가 살 새로운 길을 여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힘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우리의 어떠함으로 이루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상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장소는, 이루어지는 방법은 무엇이냐? 우리가 아무것도 하나님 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순간, 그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십구 년 한 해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빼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되시길 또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발자국을 어떻게 남길 수 있느냐? 눈을 감는 거예요.
눈 뜨는 시간보다 눈 감는 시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을 떠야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하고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고 눈에 보이는 대로 결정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은 눈 감은 시간에 위대한 결정들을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은 눈을 감는 삶입니다. 오늘날 많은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기 눈으로 볼 때 교회를 다니는 것은 결론적으로 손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주일에 예배 드리면 예배 드리러 오고 가고 최소한 두세 시간은 걸리고 헌금해야 되고 십일조까지 하려면 아까워서 어떻게 하냐. 계산하면 답이 안 나오는 게 신앙생활이거든요. 교회 청년부. 지난 연말에 저희가 힘날 걸음 축제를 했습니다. 청년들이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개미 분장을 하고 사진전도 하고 행사를 했는데 삼십 분의 짧은 뮤지컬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 저희는 이걸 어떻게 준비하는지 아십니까? 두 달 전부터 대본을 사가지고 계획하고 매주일 예배 후에 연습하고 평일에 직장 퇴근하고 아홉 시에 모여서 열한 시까지 연습했어요. 학교 끝나고 와서 연습하고 행사 준비하는 팀 자르고 오르고 붙이고 재료 사러, 사러 돌아다니고 가든파이브 다니고 뭐 평화시장 가서 옷감 띄워오고 장 보고 요리하고 사진팀은 지난 일 년간 사진을 모으고 고르고 모으고 고르고 모으고 고르고 인화하고 자르, 자르고 붙여서 했던 것이 이게 약간 여러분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저희 피와 땀으로 준비했던 행사입니다. 근데 이거 왜 합니까? 하면서도 다들 힘들대요. 하면서도 막 퇴근하고 와가 다 다크서클도 막 이만큼 내려와서 청년들이 열심히 연습하는데 다 힘들대요. 그 시간에 그 노력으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쓰면 더 잘 먹고 더 잘 살고 더 편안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도 우리 청년들은 그거 합니다. 청년들뿐만 아니죠. 우리 어른들도 그렇게 하시지 않으십니까? 왜 하냐? 우리는 눈을 뜬 시간을 우리가 눈 감은 시간이 이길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눈을 뜨고 나의 인생을 위해서 계획하고 수고하는 것보다 눈을 감고 내 인생의 진짜 왕께 우리의 삶을 맡길 때, 우리 인생을 드릴 때 그 인생이 진짜 가치 있는 인생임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니 그렇게 살아서 그렇게 헌신해 봐서 아, 이것이 진리이구나, 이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헌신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은 여러분의 힘과 노력과 수고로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을 다 이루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마도 그러지 못한 경우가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과 노력과 수고를 우리 자신에게 쏟아 부어도 만족하지 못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시간과 노력과 수고를 나에게 붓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드리고 다 드려요. 근데도 행복하죠. 할렐루야. 아멘이 작아지신 것 같은데요. 다 드려도, 시간과 물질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 열정을 다 드려도 오히려 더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왕기하 육 장에 보면 엘리사를 잡으러 온 아람의 군대가 온 산을 둘러 포위했습니다. 사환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아람 군대를 보고 놀라 자빠졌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깨웠죠. 그때 엘리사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사환은 너무나 답답했어요. 자기 눈에 볼 때 지금 이 산을 아람 군대가 다 둘러싸고 있는데, 그리고 우리가 함께 있는 사람은 엘리사와 자기 자신 두 사람밖에 없는데 어떻게 우리와 함께 있는 사람이 저 아람 군대보다 더 많다고 이야기하는지 사환은 너무나 답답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가 기도하여 사환의 눈을 뜨게 했을 때 비로소 사환의 눈이 열리고 아람 군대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되었던 것이죠. 사환의 눈을 뜬 시간보다 더 강력했던 것은 엘리사의 눈 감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사환의 시각이 아닌 엘리사의 시각으로, 다시 말하면 세상의 시각이 아닌 하나님의 시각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세상의 눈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불완전, 불완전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은 세상적으로 볼 때는 불완전했지만 그들은 완전한 믿음의 사람들이었어요. 기생라합, 룻, 아브라함, 히스기야, 스룹바벨. 모두가 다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삶을 살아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바로 믿음의 계보가 이어져 왔고 마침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 눈 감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눈 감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우리의 삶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냐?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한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미련해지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 나라를 향해서는 지혜로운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천국 물정 모르는 소리 마세요. 우리는 세상 물정에는 눈이 너무나 밝지만 실상 천국 물정은 너무나 너무나 무지한 것이 우리 아닌지. 사랑하는 여러분은 지금 어느 나라에 속해 계십니까? 또 무엇을 붙들고 계십니까? 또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천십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삶에 새로운 결단이 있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창세기 오 장에는 아담 후손의 족보가 등장합니다. 그 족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그리고 아담의 족보는 어떻게 계속 이어지냐? 죽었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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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더라. 그러나 마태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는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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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 생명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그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무명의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부족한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모든 성경의 이야기는 은혜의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은혜의 발걸음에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힘을 빼고 우리 눈을 뜬 눈을 감고 인생의 유익을 위해 살지 마시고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의 족보는 끝이 났지만 믿음의 족보는 계속 이어져 가는 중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발자국을 남기시겠습니까? 은혜의 발자국? 아니면 욕망의 발자국? 오늘 예수님의 계보 속에서 연약한 사람들의 이름이 계속해서 거명되고 있는데, 우리는 이 족보 속에서 그 사람들의 연약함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에요. 생각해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연약한 존재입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나를 지금 구원하셔서 이 자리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나의 연약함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 중요하냐? 나의 연약함보다 크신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이 나에게 있는가? 그 은혜를 따라갈 결단이 나에게 있는가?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에요.
지난 한 해를 돌아볼 때 어, 생각할 여유도 없이 여기까지 떠밀려온 것 같습니다. 한 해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지금 여기 서 있을 수 있는 까닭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구나 라는 고백이 절로 나왔습니다. 힘들고 바빴고 어려워, 어려운 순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기쁘고 감사하고 즐거웠던 순간도 너무나 많았습니다. 어, 이민 삶을 정리하고 태평양을 건너서 고국으로 돌아오는 것, 돈 한 푼 없이 비, 비행기 티켓을 겨우 사서 돌아오는 것, 그리고 불확실한 이천십팔 년을 맞이하는 일 년 전에 저는 두렵고 걱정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이 일 년을 살아내면서 저희 고백은, 그리고 저희 아내의 고백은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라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십구 년을 맞이하게 되었죠. 여기 서 있는 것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이니까 그 은혜의 기억만 여러분의 삶에도 남겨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그 길을 갈 수 있느냐? 우리의 힘을 빼고 주님께 안길 때, 그리고 우리의 눈을 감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때 우리의 연약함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의 경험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삶을 살아내시면서 이렇게 고백하고 감사하는 여러분 되십시오. 아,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구나. 하나님을 감탄하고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의 발자국에 동참하는 이천십구 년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